자, 보기 안에 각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. <clears throat> 자, 음, 첫 번째. 상수함수는 니은이다. 자, 니, 니은 보세요. 니은은 x는 얼마야? x는 얼마 얼마, 그지? x는 얼마 얼마잖아. 이건 함수가 아니지, 그지? 어, 함수가 아니에요. 항등함수는 기역이다. 자, 일 넣으면 일 되고 이 넣으면 이 되고 영 넣으면 영 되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되고까지는 좋은데, 문제는 요 부분이 요, 요, 요 부분이지. 요거, 요거 무슨 그래프예요? 가우스 함수 그래프네, 그죠? 음, 항등함수 아니죠. 일 대일 함수 리을이다. 리을은 일 대일이 아니죠. 왜냐면 동일한 y값에 대해서 x값이 몇 개 있어? 두 개 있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일 대일 함수 아니야. 그 다음에 얘는 아예 함수가 아닌 거고, 일 대일 대응인 것은 비읍이다. 자, 일 대일 대응 맞네, 그죠? 어, 이거 맞죠? 단조 증가함수죠. 함수의 그래프는 모두 세 개이다 그랬는데, 어, 이거 함수 맞죠? 함수 아니고, 함수 맞죠? 함수 맞죠? 이거 함수 아니고, 함수 맞죠? 함수의 그래프는 세 개가 아니라 몇 개? 네 개가 돼야 돼. 따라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